번째 주일입니다. 오세영이라는 시인은 2월에 대해서 이렇게 시를 쓰고 있습니다. 벌써라는 말이 2월처럼 잘 어울리는 달은 아마 없을 것이다. 벌써라는 말이 2월처럼 잘 어울리는 달은 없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2월을 그렇게 시적인 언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참 맞는 말 같습니다. 토요 새벽기도 때도 말씀드렸지만 1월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1월이 금세 지나버리고 벌써 새로운 해의 두 번째 달로 접어들었습니다. 그래서 2월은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모두 하나님을 더 기대하는 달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것이 참으로 좋구나 하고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그분의 살아계심에 더 깊이 고개를 끄덕이고 또 주님의 말씀에 더 순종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지고 계신 준비된 은혜를 그런 누리시는 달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지난 주일 우리는 예수님께 와서 더 큰 기적을 보여줘라, 더 큰 기적을 보여주면 내가 믿겠다라고 이야기는 했지만 전혀 믿을 생각이 없었던 그들의 불신앙과 태도를 보며 바리새인들을 향해 깊이 탄식하셨던 예수님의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그들을 떠나서 강 건너에 있는 이제 벳새다 지역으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가셨습니다. 이 제자들은 그곳을 떠나오면서 너무 급하게 왔는지 먹을 것을 챙겨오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까 배에는 정말 빵 한 덩어리밖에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이 막 당황하고 있는데 갑자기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15절과 16절에 나와 있는 말씀이죠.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하거늘. 제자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누룩누룩하니까 또 막 경고한다 막 이러시니까 야, 우리가 빵 못 챙겨온 거를 어떻게 귀신같이 아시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나 하면서 막 신기해하죠. 그러면서 또 얘기합니다. 야, 아무리 빵이 없어도 바리새인들이 주는 빵이나 헤롯이 주는 빵은 받아서는 안 된대. 야, 그거 조심해야 되겠다면서 자기들끼리 빵을 못 가져온 걸 가지고 아주 심각하게 속닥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런 제자들의 대화를 아시고 너무나도 답답한 마음으로 오늘 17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어찌 떡이 없음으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며 너희 마음이 둔하냐?
쉽게 말해 뭡니까? 지금 그 말이 아니잖아 라는 그런 이야기죠. 지금 내가 그 말 하는 것이 아니잖아. 너희가 빵을 안 가져왔다라면 그동안의 기적을 통해서 빵을 너희들에게 주었던 것처럼 얼마든지 줄 수 있는 것이고, 지금 내가 이야기하는 것은 빵을 못 가져온 그런 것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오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해 답답한 마음으로 이렇게 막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주의하라고 한 것이 뭡니까? 앞으로 어딘가 갈 때 먹을 걸 잘 챙겨와야 된다라는 게 아니라 바리새인들의 누룩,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리새인의 누룩, 헤롯의 누룩, 그게 과연 뭘까요? 우리는 먼저 누룩의 특성을 알아야 되겠죠. 누룩의 특성, 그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누룩은 부풀리게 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영향력을 의미합니다. 조금만 들어가도 그 상태에 영향을 주어서 그것을 본래 크기보다 엄청나게 크게 부풀려 그 상태에 영향을 주는 그런 영향력, 이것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누룩의 의미이죠. 그럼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라고 하셨는데 이 바리새인들의 누룩은 무엇일까? 바리새인 하면 외식하고 위선적인 사람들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마태복음 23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그 위선적이고 외식하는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종교적 지도자들을 향해서 책망하시는데 오늘 그들을 향해 위선자들이라고 부르면서 겉은 깨끗하게 보이는데 그 속은 시체가 썩어가고 있는 그런 무덤과 같은 사람들이라고 책망하십니다. 그리고 그런 위선적이고 외식하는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뱀들아, 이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심판을 면하겠느냐 라고 하면서 강하게 그들의 위선을 책망하십니다. 오늘 이 예수님의 말씀만 들으면 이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구원을 절대 받지 못하는 그런 부류의 사람들처럼 느껴질 정도입니다. 위선이라는 것, 외식이라는 것은 일종의 가면놀이이죠. 겉에는 사람들 보기에 그럴싸하게 보이지만 그 가면 안에 자기가 감추고 있는 자기만의 다른 얼굴이 있다는 것입니다. 신앙적으로는 우리가 이렇게 보이지만 그 신앙의 껍데기 뒤에 있는 우리의 진짜의 모습은 우리가 보여지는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하고 살아가는 그런 위선과 외식을 오늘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의 누룩이라고 이야기하신 것이죠. 신앙과 삶이 완전히 분리되어 있어서 오늘 예수님 그리고 우리가 알았던 하나님의 말씀은 예배가 마칠 때 교회당에 그대로 두고 나가고 밖에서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런 삶의 모습, 이것이 바로 오늘 바리새인들의 누룩일 겁니다.
기독교가 비난받는 것은 예수님 때문이 아니죠. 대부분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위선적이고 그들의 말과 행동이 예수님의 가르침과 다르기 때문에 오늘 이 시대 우리와 우리의 교회가 사람들로부터 지탄을 받고 비난을 받게 되는 것이죠. 좀 오래 전에 조사했던 결과이긴 합니다. 도대체 왜 이민교회에서 우리 자녀들과 젊은이들이 떠나가게 되었는가? 왜 우리가 교회에서 아이들을 잃어버리고 있는가라는 것을 조사하는 걸 봤더니 여러 가지 많은 이유가 있었는데 그 1번에 해당되는 이유가 뭐였냐면 교회 안에서의 싸움 때문이었습니다. 요즘은 싸우는 교회가 얼마나 있겠습니까? 옛날에는 교회가 정말로 많이 싸웠어요. 정말로 사탄과 싸우는 것을 교회에서 열심히 연습하기 위해서 일단 교회에서 먼저 막 싸우고 이게 또 나가서 사탄하고 싸우고 약간 이런 전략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니, 예배 드릴 때는 그렇게 사랑한다고 하고 막 아낀다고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고 하는데 예배가 끝나고 나면 서로의 의견 때문에 막 싸우고 멱살을 잡고 막 이러는 모습을 보면서 아이들이 그게 너무 싫어서 교회를 떠난다는 겁니다. 교회에서는 축복한다, 사랑한다, 내가 너를 아낀다, 내가 너를 섬긴다라고 하는데 집에 오면 어떻습니까? 교회가 뭐가 마음에 안 들고 그 사람이 얼마나 그냥 마음에 안 들고 문제가 많은 사람인지를 비난하면서 아이들이 식탁에서 그 이야기들을 고스란히 듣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이들은 이야기는 하지 않지만 그 모든 것들을 듣고 판단하고 교회를 향해서 뭐라고 느낍니까? 답이 없는 곳이라고 느낍니다. 답을 찾으러 가는 곳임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느끼기에는 답이 없는 곳이라고 여기는데 그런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작게 가져온 그 작은 바리새인들의 누룩. 정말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모습 그대로 살아가는 것은 교회 안에서만 하는 것이고 집에 와서 사람들 없는 곳에서 나 홀로 있는 곳에서는 오늘 이 모든 것들을 완전히 내려놓고 정말로 위선적인 모습으로 누군가를 험담하고 헐뜯고 불평하고 비난하는 것들을 보면서 오늘 교회 가운데서 예수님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젊은 세대와 아이들이 떠나가고 자기 부모님들의, 특별히 저 같은 목회자들이 가장 큰 문제일 수 있습니다. 자기 부모님들의 모습들을 보면서 교회 안에서 이런 외식과 이중적인 모습들을 자기들은 하기 싫다라고 하며 교회들을 떠나가는 것, 그것이 오늘 그 결과가 이야기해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절대 말을 성도들과 자녀들 앞에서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의 작은 불평과 작은 수군거림이 그냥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마치 바리새인의 누룩과도 같아서 오늘 몇 사람이 하는 그 작은 수군거림으로 교회 전체가 크게 영향을 받는, 작은 몇 마디의 수군거림으로 가정 전체가 영향을 받고, 그렇게 되므로 어떻게 됩니까? 그 영향을 받은 한 성도의 신앙관 전체가 망치게 되고 그 이야기를 들었던 자녀들의 평생의 신앙관이 망쳐지게 되는 그런 누룩을 우리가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직장에서도 바리새인처럼 외식하는 크리스천 몇 명이 신앙을 가지고 살려고 부단히 노력하며 애쓰는 사람들에게 영향을 줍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런 바리새인들의 누룩에 영향을 받지 않도록, 또 그런 바리새인들의 누룩이 네가 되지 않도록 경고하라고 주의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왜 이렇게 우리가 외식합니까? 왜 이렇게 우리가 위선적으로 살고 그러한 것에 유혹을 받습니까? 우리의 하는 모든 말과 행동, 그리고 우리가 은밀하게 행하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눈동자 앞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냥 교회 안에만 계시고 나의 가장 은밀한 곳, 내가 비밀스럽게 이야기하는 그곳에 하나님은 거기 계시지 않는다라고 철저하게 믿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가 하는 모든 말과 행동, 그리고 은밀하게 행하고 또 우리가 생각하는 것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눈 앞에서 행해지고 있다는 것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외식과 위선을 막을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의 특별한 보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글자로 읽지 말고 정말로 그분의 눈앞에서 살아가는 존재 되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읽어낼 수 있는 그 영적 성숙과 또 수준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이죠. 이 바리새인들의 외식이 저와 여러분들에게서 사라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바리새인의 외식이 우리 버지니아 휄로쉽 공동체 안에서 완전히 사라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앞으로 우리 교회와 우리의 가정 가운데 써내려 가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들을 믿고 그 믿음을 이야기하면서 내가 믿는 하나님이 내 삶에서도 그대로 드러나서 나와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이 정말 소망의 은혜로, 소망의 누룩으로 부풀려질 수 있는 그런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철저히 주의하고 경계하며 이 누룩을 먹고 싶고 갖고 싶고 참여하고 싶은 그 모든 유혹으로부터 우리가 잘 우리를 보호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이 그럼 무엇이냐? 그것은 다음 시간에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의 누룩 말고 헤롯의 누룩도 주의하라고 하셨습니다. 여기 나오는 헤롯은 헤롯 안티파스를 이야기합니다. 유대 지역을 이렇게 세 개, 네 개 등분으로 나누어서 분봉왕, 전체를 다스리는 왕은 아니었는데 각 지역을 다스리는 왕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헤롯 가문이었고, 그래서 각각 이름은 달랐지만 그냥 헤롯 왕이라고 불렀습니다. 근데 오늘 나오는 이 헤롯은 헤롯 안티파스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첫 번째 아내를 버리고 자신의 이복 동생 헤롯 빌립의 아내를 취하기 위하여서 오늘 첫 번째 아내를 버리고 이 동생의, 사촌 동생의 아내, 이복 형제 그의 아내를 취해서 다시 결혼을 했던 그런 아주 파렴치한 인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이 이것이 잘못됐다라고 오늘 이 헤롯 안티파스를 책망하자 오늘 이 헤롯은 세례 요한을 잡아가지고 옥에 가두어 버립니다. 더 이상 그 말이 들리지 않도록, 그 말이 퍼져나가지 않도록. 그러다가 결국 이 헤롯이 세례 요한을 감옥에서 목 베어 죽이는 일에 참여하게 되고 앞장서게 되죠. 오늘 이 한 가지 사실만 놓고 보아도 이 헤롯이라는 인물이 얼마나 비열하고 또 얼마나 자기 주관적이고 또 얼마나 모든 사람들을 컨트롤하려고 했던 그런 사람인가를 알게 되죠. 그런데 그는 그것 외에도 협박과 속임수에 너무나도 능해서 예수님은 이 헤롯을 여우라고 불렀을 정도입니다. 헤롯의 누룩, 그것은 무엇입니까? 자기 마음에 안 들면 자기 힘과 권력으로 사람을 벌하고 사람을 내쫓고 가두고 협박해서 자기가 원하는 세상을 이루어 가려는 사람들의 전형적인 모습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오늘 이 헤롯의 누룩은 교회 안에서 또 우리 믿는 성도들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모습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교회 안에서조차 은혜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높은 곳에 올라가는 것, 더 영향력 있는 것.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나를 함부로 하지는 못하지만 나는 다른 사람들을 함부로 할 수 있는 것, 그런 사람들이 되는 것을 우리는 교회 안에서도 은혜라고 부르는 때가 종종 있습니다.
얼마나 매력적인 모습입니까? 내가 말 한마디면 그냥 꼴보기 싫은 사람들 그냥 다 갖다 가두고 그냥 다 쫓고 있는 자리 없애고 없는 자리 있게 만들고 비행기도 돌아오게 하고 막 엄청나게 많은 일들을 우리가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거 하려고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직장 가고 승진하려고 애쓰는 것, 그런 목적도 우리 안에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런 이 헤롯의 누룩은 이 세상 가운데 퍼져서 우리와 우리 아이들에게 얼마나 영향을 주어 우리 아이들의 신앙과 우리의 생각을 부풀게 만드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다 부리고 싶고 죄다 시키고 싶고 죄다 얻고 싶고 받고 싶고, 그래서 그렇게 부리고 시키고 받고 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곳에 가면 우리가 마치 뭐 같다고 이야기하죠? 아, 천국 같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생각하는 천국, 우리가 만들어 나가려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헤롯의 누룩에 얼마나 많은 영향을 받고 있는가를 우리로 하여금 생각해 보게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라고 하시는 것이죠. 오늘 이 모든 말씀, 바리새인의 누룩, 헤롯의 누룩을 너희들이 주의하고 경계하라라는 것은 예수님이 그렇게 살지 말고 다른 사람들에게 칭찬받을 수 있도록 좋은 모습으로 참되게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라라는 그런 관점에서 주신 말씀이 아닙니다. 성경을 전체적인 맥락 안에서 이해를 해보면 지금 예수님이 만들려고 하는 것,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난 후에 예수님이 안 계시는 그곳에 제자들로 하여금 이루게 하고 싶으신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 예수님의 관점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 땅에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다가 이제 완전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임할 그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가 옮겨가는 것이죠. 예수님의 관점, 예수님의 생각은 하나님의 나라가 믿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우리를 통해서 어떻게 나의 가정에, 우리의 교회에, 내 직장에, 이 세상에 생겨날 수 있겠는가? 그리고 그 생겨난 하나님의 나라를 통하여서 믿지 않는 사람들, 이 나라 밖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의 나라 안으로 들어가고 싶게 하며 그들을 이 안으로 인도하는 것. 이것을 우리는 선교와 전도, 구원이라고 이야기하죠. 예수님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제자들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바리새인의 누룩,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만들어 가시려는 하나님의 나라는 오늘 그 사람들이 만들어 가려는 하나님의 나라와는 너무나도 다른 모습이기 때문에, 그러나 그 누룩이 이곳에 들어오면 이 나라 역시 분명히 그렇게 영향을 받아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순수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하여서 오늘 우리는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난 후에 우리가 과거에 얼마나 죽을 수밖에 없는 죽었던 죄인이었는가를 깨닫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위해 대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후 우리는 더 이상 내 생각, 내 관점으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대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과 그분의 말씀, 그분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새로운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대충 우리의 겉모습만 좋게 해서 다른 사람들로부터 좋은 평판을 얻으며 살아가는 것, 이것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 믿고 은혜 받아서 높고 좋은 자리에 올라가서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 다스리고 부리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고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 그래서 새로운 나라에서 살아간다라는 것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성경의 말씀을 우리의 매일매일 진실되게 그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며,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영향력과 달란트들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 위에 군림하여 모든 것을 다스리고 컨트롤하여 내가 원하는 편안한 세상이 아니라 성경에 나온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처럼 더 낮은 곳으로 흘러가 내게 주신 달란트와 내게 주신 재능과 내게 주신 시간과 물질을 가지고 오늘 누군가를 섬기는 그 일을 하는, 예수님 알기 전에 우리가 사랑했던 나라와는 전혀 다른 방식의 나라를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는 구원받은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고 난 후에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사람, 새로운 나라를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알려주기를 원하시고, 이것이 바로 이제 우리가 장차 얻게 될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을 보여주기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곳에 외식을 하며 겉모습만 번지르르게 하고 속으로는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않고 두려워하지도 않는, 말씀을 순종하는 척하지만 전혀 그 말씀을 따르지 않는 그런 외식의 나라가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것을 가지고 누군가를 부리며 다른 사람들 위에 군림하려는 그런 헤롯의 나라가 아니라 정말로 우리에게 새로운 나라, 말씀이 우리를 바꾸어가는 정말 이전에는 경험해보지 못했고 관심이 없었던, 그러나 예수님 때문에 알게 된 새로운 방식의 삶, 그 나라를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우리를 불러 그 나라 이루며 살아가는 존재들로 우리의 직장, 우리의 학교, 우리의 교회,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를 세우신 것입니다. 그래서 절대 그곳에는 누룩이 들어와서는 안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의 제목, 누룩, New Look입니다. 네, 반응이 별로 안 좋네요. 네, 굉장히 좋은 반응을 기대했었는데 여러분들의 마음이 너무 강팍한 것 같습니다. 예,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누가 봐도 새로워졌다라는 평가를 받는 삶의 모습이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정말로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생각할 수 없었던 그런 삶의 방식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분의 제자들의 삶의 모습이고, 그러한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곳을 하나님 나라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누룩은 정말로 나쁜 의미로 우리에게 영향을 주는 것을 이야기하기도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또한 누룩에 비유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 나라가 또한 크게 영향을 주고 성장하는 그 모습도 또한 누룩처럼 강력한 것이어서 우리 안에 어떤 죄악의 어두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외식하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의 모습을 따라 누군가를 섬기며 사랑으로 대하는 그 사람이 그곳에 들어갈 때 또한 그 사람의 영향력이 누룩처럼 크게 이루어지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세상은 보면 누룩과 누룩과의 대결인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영향을 끼치려는 수많은 악한 사탄의 누룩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능력, 이 강력한 누룩이 또한 우리에게 존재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어떤 누룩의 영향을 받을지 우리는 신중하게 생각하고 결정을 해야 하며, 앞으로 나의 남은 삶이 이 80년, 90년 되는 이 삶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다시 오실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우리가 서게 될 존재인데, 오늘 내가 어떤 누룩의 영향을 받다가 하나님 앞으로 가게 될 것인지 하나님 앞에서의 대답, 그것을 해야 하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오늘 주님이 우리의 삶과 또 우리 삶의 앞에 놓인 모든 길을 사랑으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오늘 세상의 악한 누룩으로 우리가 괴로움 당하고 고난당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고 우리를 참된 길로 인도해 나가고 계시는 예수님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려고, 믿게 하시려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순수하게 따르는 그 한 사람 되기를 원하시고, 예수님의 방식으로 과거에는 미련해 보이고 천해 보이는 삶의 방식이었지만 정말로 그 삶의 경험을 하고 발을 담궈본 자들만이 누릴 수 있는 그 참된 기쁨과 인간으로서의 온전한 의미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 길을 통해 경험케 하시고, 그래서 우리를 사랑과 행복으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오늘 예수님께서는 다른 어떤 누룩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이 주시려는 그 누룩, 구원의 그 영향력 안에 우리로 살아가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주시는 이 구원의 누룩 같은, 우리를 정말 긍정적이고 주님의 복음 안에서 커지게 하는 이러한 누룩으로 영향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는 예수님의 답답함을 우리가 늘 귀에 들으시고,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 알기를 원하고 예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하고 나아가는 예수님 앞에서의 결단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런 결단을 위해서 올 한 해 우리는 다시 예배라는 우리가 이 구호를 가지고 함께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공동의회 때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그 책자 안에는 우리가 조금 더 예배를 깊이 세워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52주 우리가 한번 예배 챌린지로 내가 52주를 주님 앞에 함께 나아가며 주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순종하는 예배의 자리에 서겠습니다 하는 우리 52주 동안의 예배 챌린지를 한번 도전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말씀을 위한 365일 예배 챌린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순간 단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멀어져서 하나님의 말씀에 무뎌져서 바리새인들과 같이 외식하는 그러한 누룩이 우리에게 퍼지지 않도록 날마다 나는 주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하며 365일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읽기로 결단하는 그런 말씀을 위한 365 챌린지, 이것이 우리의 예배를 또한 세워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를 위한 one day challenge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을 알았지만 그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서는 오늘 장로님의 기도처럼 우리에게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 용기는 내가 강하다고 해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내 안에 부어주시는 성령의 확신으로 생겨나는 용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또한 one day 기도 챌린지를 통해서 우리가 교회든 아니면 가정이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우리의 예배를 세워나아가며 우리가 외식의 누룩, 또 다른 어떤 악한 누룩의 영향이 아닌 오늘 예배를 통하여서 영향을 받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으로 되어지기를 원하는 그러한 결단들을 우리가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부터 우리가 주중 새벽 기도회가 시작이 됩니다. 이곳에 계신 여러분들을 다 만날 생각을 하니 얼마나 기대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굉장히 부담스러운 얼굴이신데요. 얼마나 기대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예배하며 함께 기도하면서 우리 앞에 놓인 문제를 내 지식, 내 힘, 그 어떤 세상의 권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맡기며 주님이 주시는 위로와 평안으로 하루를 시작하며 나아가기로 결단하는 그 새벽 예배에도 여러분들 함께 많이 참여해 주시고 우리 인생이 다시 한번 기도로 세워질 수 있는 그런 은혜로 인도함 받는 그런 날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번 한 주 누가 우리를 보아도 세상의 누룩이 아니라 정말로 New Look, 내가 보지 못했던 그런 모습과 그런 말과 그런 행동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영향을 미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손에 인도함 받는 저희들의 한 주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